삼천팔십 플러스 주택 공급 방안 삼 차 도심복합사업 후보지 선정 삼 차로 대구 두 곳, 부산 두 곳 추가 선정, 약 일만 호 규모 공급 일 차 발표 후보지 중 은평구 증산 사 구역 이 슬래시 삼 주민동의 확보 완료. 국토교통부는 삼천팔십 플러스 대도시권 주택 공급 방안 관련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의 삼 차 선도사업 후보지로 대구 두 곳, 부산 두 곳, 부산 진구 고전포 삼 구역, 구당감 사 구역 총 네 곳을 선정했다고 십이일 밝혔다. 삼천팔십 플러스 주택 공급 방안 발표 이후 통합지원센터를 개소해 신규 사업에 대한 천삼백여 건의 컨설팅을 지원하고 사백구십일 곳의 후보지를 접수해 입지요건 및 사업 가능성을 검토 중이며 이번 후보지를 포함해 이 점 사 대책을 통해 발표한 계획 물량 중 약 이십일 점 칠일만 호 주택 공급이 가능한 후보지를 확보했다. 국토교통부 제공. 아울러 이전에 발표한 일 차, 이 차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후보지에 대한 주민설명회 및 동의서 확보 절차 등 후속 조치도 신속하게 이루어지는 중이라고 밝혔다. 일 차, 이 차 후보지가 소재한 서울 여섯 개 자치구에 대한 주민설명회를 지난달에 모두 완료했으며 이 중 열한 곳에서는 동의서 징구가 착수되어 여섯 곳은 예정지구 지정 요건인 십 퍼센트 동의를 확보했고 특히 은평구 증설 사 구역은 본지구 지정 요건인 이 슬래시 삼 동의를 확보한 것으로 확인됐다. 도심복합사업 삼 차 후보지 선정. 이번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후보지는 일 차, 이 차 후보지 발표와 달리 처음으로 지방
지방 대도시권 후보지가 선정됐으며 사업 추진 의지가 강한 대구, 부산광역시 제안 후보지를 검토해 선정했다. 대구, 부산에서 제안한 총 스무 개 후보지 중 도심복합사업 후보지 총 열여섯 곳을 검토해 대구 남구, 달서구 각 한 곳 및 부산, 부산진구 두 곳 등 총 네 곳을 삼 차 선도사업 후보지로 우선 선정했다. 이는 약 일만 육백 호 주택 공급이 가능한 규모다. 국토교통부 제공. 나머지 열두 개 도심복합사업 후보지에 대해서는 입지요건, 사업성 등을 지속적으로 검토해 나가고 도심복합사업 외에 제안된 후보지에 대해서도 컨설팅 등을 거쳐 결과를 회신할 예정이다. 이번에 선정된 후보지들은 저층 주거지 사업의 경우 이십 년 이상 노후 건축물 비율이 대구는 오십 퍼센트 이상, 부산은 육십 퍼센트 이상인 지역을 대상으로 했고 추후 역세권 사업의 경우에도 대구는 역 반경 오백 미터, 부산은 역반경 삼백오십 미터 이내에 포함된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 등 입지요건은 지역 특성을 고려하여 차등적으로 운영할 예정이다.
이번에 선정된 삼 차 선도사업 후보지 네 곳에 대한 사업효과 분석 결과 일. 용도 지역 상향 등 도시계획 인센티브를 통해 재개발 등 기존 자력개발 추진 대비 용적률이 평균 육십오 퍼센트포인트 상향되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 공급 세대도 도시규제 완화 및 기반시설 기부 체납 완화 등을 통해 자력개발 대비 구역별 평균 약 칠백이십칠 세대 증가하는 것으로 분석됐다. 또한 삼. 토지주 수익은 공급 물량 증가에 따른 사업성 개선을 통해 우선 분양가액이 시세 대비 평균 칠십사 점 영 퍼센트 수준으로 예측됐다. 이에 따라 토지주 수익률도 평균 십삼 점 구 퍼센트포인트 향상되는 것으로 나타나는 등 삼천팔십 플러스 사업을 통해 사업성 개선의 효과가 토지주에게 실질적인 이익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으로 분석됐다. 대구 달서구 감삼동 저층 주거지 사업 국토교통부 제공. 이번 발표에서 규모가 가장 큰 후보지는 대구 달서구 감삼동 저층 주거지다. 대구 신청사 부지 인근 구시가지로 저층 상가와 주택이 밀집돼 재개발 필요성이 제기됐으나 복잡한 이해관계와 개발 인센티브 부족으로 민간 개발 추진에는 한계가 있던 곳이다. 이 사업지의 노후도는 팔십삼 점 이 퍼센트에 달한다. 국토부 컨설팅에 따르면 현재 이, 삼 종 근린 상업지역으로 이루어진 이 지역을 종상향과 용적률 인센티브를 통해 개발하면 총 사천백칠십이 가구 규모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 조성이 가능하다. 사업지 인근의 대구 신청사 광장과 두류공원 등과 조화를 이루는 설계 배치로 대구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조성한다는 계획이다. 대구 남구 봉덕동 저층 주거지 사업 국토교통부 제공. 대구 남구 봉덕동 인근의 미군 부대 캠프조지 남쪽 십만 이천이백육십팔 제곱미터도 공공재개발을 통해 고층 주거단지로 탈바꿈한다. 이 지역은 북쪽에 미군 부대가 자리 잡고 있고 서쪽에는 도시철도가 지나는 등 개발 요인이 떨어져 개발이 이뤄지지 못하고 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을 삼 종으로 종상향하고 현재 백구 퍼센트인 용적률을 삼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리면 이천육백오 가구 규모의 고층 아파트 단지 조성이 가능할 것으로 국토부는 예상됐다. 주거단지 조성과 함께 도로 등 기반시설을 함께 정비하고 캠프 조지와 사업지 사이의 생태공원을 조성해 친환경 단지로 개발이 가능할 전망이다. 아울러 미군이 한국토지주택공사에 반납하는 외국인 아파트는 정비사업 추진 과정에서 주거지를 내줘야 하는 가구를 위해 순환형 이주용 주택으로 활용할 계획이다. 부산 부산 진구 전포동 구 전포 삼 구역 저층 주거지 사업 국토교통부 제공. 부산에서는 부산 진구 전포동 옛 전포 삼 구역 구만 오천백사십 제곱미터가 후보지에 들어갔다. 이곳은 노후도가 팔십구 점 칠 퍼센트에 달하는 지역으로 이천육 년 정비 예정구역으로 지정됐으나 사업성 부족 등의 이유로 이천십칠 년 정비 예정구역에서 해제된 곳이다.
도심과 인접해 교통 등 생활 인프라는 풍부하지만 좁은 도로 등으로 자생적인 도시 성장이 어려운 곳이다. 현재 이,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인 이 지역은 종상향과 용적률 인센티브를 통해 이천오백이십오 가구 규모의 고층 주거단지로 개발한다. 주민 생활 편의 증진을 위해 도로, 주차장 등 생활 에스오씨와 문화, 상업시설도 함께 조성한다. 노후도가 구십이 퍼센트에 달해 이번 사업지 중 가장 낙후된 것으로 판단된 부산진구 당감사구역 역시 종상향과 용적률 인센티브를 통해 총 천이백사십일 가구 규모의 주거단지로 거듭날 전망이다. 사업 지원 방안 및 투기 방지 조치. 이번에 선정된 선도사업 후보지는 입지요건, 개발 방향 등에 대해 공공시행자, 지자체와 협의를 거쳐 선정했으며 향후 지자체 등과 협의해 조속히 세부 사업 계획을 수립할 예정이다. 또한 사업 계획과 사업 효과 등에 대한 주민 설명회 등을 거쳐 토지 등 소유자 십 퍼센트 동의 요건을 우선 확보하는 후보지에 대해서는 금년 하반기 예정 지구로 지정해 신속 개발할 예정이다. 선도사업 후보지 중 금년 중 주민 동의를 받아 사업에 착수하는 경우에는 토지주에게 추가 수익률을 최대한 보장하고 도시, 건축 규제 완화 등 인허가를 우선 처리하는 등 국토부와 지자체의 지원을 집중할 계획이다. 이와 함께 선도사업 후보지들에 대해 예정지구 지정 후 본지구 지정 전 이상 투기 거래를 조사하고 위법 행위 발견 시 국세청 통보 또는 수사 의뢰 등 투기 행위에 대해 엄정히 조치해 나갈 예정이다. 김수상 국토교통부 주택토지실장은 삼 차 후보지 발표를 시작으로 지방 대도시권에 대한 주택 공급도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되고 유월까지 선도사업 후보지 발표가 계속될 예정이라고 밝히며 구체적인 사업 계획을 설명하기 전에 이미 주민자발적으로 여섯 곳은 동의율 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하였고 이 슬래시 삼 이상 확보된 지역도 있는 등 지자체와 주민의 호응이 큰 상황으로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사업이 추진되고 있다고 평가했다.